혹시 아, 이제 너무 늦었나 이런 생각에 사로잡혀 보신 적 있으세요? 오늘은요, 60의 한 어머니가 바로 그 두려움을 깨고 인생 2막을 열게 된 아주 특별하고 또 의외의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 놀라운 여정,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한번 따라가 보시죠. 자, 이 질문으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어머니의 권위는 어디서 오는 걸까요? 사실 우리는 평생 자식들한테 올바른 길을 가르치고 격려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하는 그 말에 힘이 실리는 진짜 이유? 그건 과연 뭘까요? 바로 이 화면이 그 힌트를 주는 것 같아요. 우리는 자녀들한테 최선을 다해라, 절대 포기하면 안 돼, 이렇게 늘 용기를 주곤 하죠. 근데 정작 나 자신에게는 어떤 말을 하고 있나요? 혹시 아, 이젠 너무 늦었어, 난 못해 같은 그런 의심의 목소리에 더 귀 기울이고 있진 않으세요? 바로 이 마음속의 싸움에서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이게 오늘 주인공이 처음으로 했던 말이래요. 새로운 걸 배우겠다고 등록한 지 고작 이틀 만에 찾아와서 다 포기하겠다고 말한 거죠. 그 눈빛에는 단순한 두려움, 그 이상의 깊은 절망 같은 게 담겨 있었다고 해요. 네, 그래서 이분의 여정, 그 첫 번째 장은 바로 자신감의 위기입니다. 새로운 도전 앞에서 가장 먼저 부딪힌 벽은 나이도 돈도 아니었어요. 바로 자기 자신이었던 거죠. 왜 그렇게까지 힘들어 하셨을까 좀 더 깊이 들여다보면요. 평생 공부하는 담 쌓고 살아오셨고 학력은 초등학교 졸업이 전부였어요. 그러니 낯선 전문 용어 하나하나가 다 외계어처럼 들렸겠죠. 다른 사람들은 다 알아듣는 것 같은데 나만 바보가 되면 어떡하지? 이런 깊은 자격심이 어깨를 정말 무겁게 짓눌렀던 겁니다. 결국 이 모든 두려움이 딱 이 한 문장으로 정리가 되는 거예요. 내가 나를 못 믿겠는데 누가 나를 믿어주겠어요? 이건 그냥 공부가 어렵다는 차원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 자체가 완전히 무너져 내리는 순간이었던 거죠. 그런데 말이죠. 바로 그 절망의 끝에서 정말 신기하게도 다시 책상으로 돌아올 이유를 찾게 됩니다. 아주 뜻밖의, 하지만 어떻게 보면 지극히 인간적인 동기였어요.
그 이유가 뭘까 궁금하시죠? 정말 의외인데요. 바로 쪽팔림이었대요. 좀 거친 표현 같지만 이 지극히 인간적인 감정이야말로 이분의 인생을 뒤바꾼 가장 강력한 엔진이 되어주었습니다.
여기 이 말이 모든 걸 설명해 줍니다. 그녀를 다시 일으켜 세운 건 뭐 새로운 직업을 갖고 싶다는 욕심이 아니었어요. 평생 자식들한테는 포기하지 말라고 가르쳐온 엄마가 정작 본인이 먼저 도망치는 모습을 보여줄 순 없다. 그 어머니로서의 책임감, 바로 그 쪽팔림이었던 겁니다.
그렇게 자신과의 힘든 싸움을 이어가셨고 마침내 운명의 그날이 왔습니다. 그날은 단순한 지식 테스트가 아니었죠. 그녀의 의지와 정신력을 시험하는 마지막 관문이었습니다. 시험날 풍경이 어땠냐면요. 다들 답안지 대고 횡하니 떠난 교실에 이분 혼자만 덩그러니 남아 있었던 거예요. 마지막 한 문제까지 포기하지 않고 끙끙대면서 답을 써내려가는 그 모습 한번 상상해 보세요. 결국 시험장을 나오면서 와르르 눈물을 쏟아내셨대요. 근데 이게 그냥 아, 끝났다 하는 그런 눈물이 아니었던 거죠. 평생 움츠러들었던 자기 자신을 비로소 토닥여주는 그런 위로의 눈물이었고 마침내 내 힘으로 무언가를 해냈다는 벅찬 감격의 눈물이었습니다. 시험은 끝났고 이제 정말 피말리는 기다림의 시간만 남았습니다. 과연 그 노력의 끝은 어떤 결실을 맺었을까요?
결과는 네, 합격이었습니다. 정말 당당하게요. 그렇게나 자신을 괴롭혔던 그 의심의 벽을 마침내 스스로의 힘으로 넘어선 순간이었죠.
자, 이제 이 놀라운 변화의 마지막 장을 함께 보시죠. 환불해달라고 고개 숙이던 한 명의 수강생에서 당당한 전문가로 거듭난 그녀의 이야기입니다. 이 표를 보시면 그 변화가 정말 한눈에 들어오죠. 전 못해요라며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말하던 그녀가 이제는 자식들에게 엄마도 해냈어 라고 자랑스럽게 말하는 사람이 됐습니다. 환불받는 게 목표였던 분이 새로운 경력을 꿈꾸게 됐고요. 자기 의심으로 가득 찼던 과거는 사라지고 이제는 자신감 넘치는 전문가의 모습이 그 자리를 채우고 있습니다.
이게 그냥 마름의 승리, 여기서 끝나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실제로 그녀는 이미 현장 면접까지 마치고 당당한 사회인으로 다시 돌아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도전이 진짜 새로운 기회의 문을 활짝 연 거죠.
자, 그렇다면 한 사람의 이 특별한 이야기가 지금 이걸 듣고 계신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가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뭘까요? 어쩌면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바로 이것일지도 모릅니다. 새로운 도전을 할 때 느끼는 그 불안함, 그 두려움은요, 절대 실패의 신호가 아니라는 것. 오히려 그건 지금 당신이 성장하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고요. 더 나은 내일로 가기 위한 일종의 성장통 같은 겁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속에 작은 용기의 불씨 하나를 남겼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만약 여러분이 인생의 다음 장을 펼친다면 그 첫 페이지에서 가장 먼저 마주해야 할 나만의 두려움은 과연 무엇일까요? 조용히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두 번째 봄을 약속해. 해로운 하루가 펼쳐지길 바래. 빛나는 순간들 모아서 함께 노래해. 이 멜로디 이모작 FM 네 꿈을 응원해. 두 번째 봄이 와도 변치 않을게. 이모작 FM 함께 걸어가자. 영원히 너의 곁에서.